자, 안녕하세요. 찐스채널의 이중입니다. 여름철 우리가 좋아하는 수박, 수박, 수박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죠. 시원하고 달콤하고 더위를 없애는 맛있는 수박, 시원한 수박. 자, 어떻게 보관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수박이 뭐 이게 4분의 1쪽 정도 되는데 이것도 되게 큰 수박이라, 자, 한 번 더 자르겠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잘라요. 한 번 더 수박을 이렇게 잘라 주신 다음에, 자, 여기다 담을 거예요. 여기다 담는데 수박을 어떻게 자르냐? 자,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one, one이에요. 자, two 들어갑니다. Two. Two 들어갔어. Two. 자, three. 자, three, three 이렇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간단해요. 자, 쓸어 줍니다. 그냥 이렇게 쓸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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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기 좋게. 자, 이쪽에서도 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쪽에서도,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를, 자, 요 통에다가 쏟아 볼게요. 자, 우르르르르르르. 간단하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쉽게 수박 잘라서 행복한 여름, 이기는 여름, 자, 꼭 되시길 바랄게요. 예, 잘 모르겠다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요 그릇이 좀 남았으니까 요만큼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지만 작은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자, 요렇게 one, one이에요. 따라하세요. 자, two, two 갑니다. 자, two예요. 자, two. 자, three, three 갑니다. Three. 자, three 이렇게 갔죠. 자, 그 다음에, 자, 요 결대로 쓸어줍니다. 자, 이렇게 쓸어주시고, 자, 요 결대로, 자, 요렇게, 요렇게 결대로 쓸어줘요. 자, 요거는 작으니까 두 번만 쓸게요. 자, 두 번 쓴 다음에, 자, 여기다가 푸르렁 담으면 끝이에요. 떨어진 거는 입으로 싹 꼴, 꼴, 어여, 시스템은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바이바이.